중년 부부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들. 오십칠 살의 이 씨는 퇴근 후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들어섰습니다. 거실에는 아내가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 씨는 무심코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집에서 하루 종일 뭐 했어? 집도 이 모양이고. 그 순간 아내의 표정이 굳어지는 것을 봤지만 이 씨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아내는 이 씨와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었습니다. 삼십 년 결혼 생활에서 가장 긴 냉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던진 그 한마디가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 하지만 이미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배우자에게 무심코 던진 말이 큰 싸움으로 번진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냥 한 말인데 상대방이 과민 반응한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오늘은 중년 부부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들과 그 말이 왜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언어 예절이 아니라 결혼 생활을 지키는 생존 전략입니다. 이 씨가 한 말, 집에서 하루 종일 뭐 했어는 첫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이 말은 상대방의 노동과 존재를 무시하는 말입니다. 아내는 하루 종일 빨래하고 청소하고 식사 준비하고 시장 보고 부모님께 전화하고 자녀들과 연락하며 바쁘게 보냈습니다. 하지만 가사노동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집이 깨끗한 것은 당연하고 밥이 차려진 것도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아내는 그 말을 듣고 무너졌습니다. 삼십 년 동안 집안일을 도맡아 하면서 한 번도 인정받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이 집에서 가정부인가? 내가 하는 일은 일도 아닌가? 분노와 서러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날부터 아내는 마음의 문을 닫았습니다. 이 씨는 왜 아내가 그렇게 화를 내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물어본 건데 왜 저래? 하지만 아내의 친구가 설명해 줬습니다. 그 말은 아내가 하는 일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삼십 년 동안 쌓인 서러움이 그 한마디로 폭발한 거예요. 이 씨와 같은 실수를 한 사람이 또 있었습니다. 예순두 살의 박 씨였습니다. 박 씨는 아내와 자녀 교육 문제로 다툰 후 화가 나서 말했습니다. 당신 엄마는 안 그랬는데 당신은 왜 그래? 이것이 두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이 말은 배우자를 시부모와 비교하는 것입니다. 특히 며느리 입장에서 시어머니와 비교당하는 것은 큰 모욕입니다. 아내는 시어머니가 아닙니다. 아내는 독립된 인격체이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가정을 꾸려가는 사람입니다. 박 씨의 아내는 그 말을 듣고 울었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시어머니의 그늘에서 살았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항상 어머니는 이렇게 했는데 어머니라면 저렇게 했을 텐데 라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평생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려고 노력했지만 결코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박 씨가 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내는 가방을 싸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박 씨는 그제야 자신의 말이 얼마나 큰 상처를 줬는지 깨달았습니다. 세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은 내가 돈 버는데 당신은 뭐하냐 입니다. 오십팔 살의 최 씨가 아내와 생활비 문제로 다투다가 한 말이었습니다. 이 말은 경제적 기여만을 가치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돈을 버는 사람이 더 중요하고 집안일을 하는 사람은 가치가 없다는 뜻입니다. 최 씨의 아내는 젊은 시절 직장을 다녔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태어나면서 일을 그만두고 육아에 전념했습니다. 그것은 부부가 함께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아내는 경력을 포기하고 가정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남편은 그것을 무가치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내는 그날 처음으로 이혼을 생각했습니다. 삼십 년을 바쳤는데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나? 친구들에게 하소연했고 친구들은 분개했습니다. 그 사람이 편하게 돈 벌 수 있었던 건 당신이 뒤에서 모든 걸 해줬기 때문이야. 당신의 희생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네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은 그때 다른 사람이랑 결혼할 걸 입니다. 육십 살의 강 씨가 아내와 크게 다툰 후 화가 나서 내뱉은 말이었습니다. 이 말은 상대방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함께한 세월을 후회한다는 뜻이고 상대방과의 결혼이 실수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강 씨의 아내는 그 말을 듣고 무너졌습니다. 삼십팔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가난했을 때도, 힘들었을 때도, 아플 때도 함께했습니다. 자녀를 키우고 부모님을 모시고 온갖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그런데 한순간 화가 났다고 그 모든 세월을 후회한다니. 아내는 더 이상 남편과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밥도 따로 먹고 잠도 따로 잤습니다. 강 씨는 사과했지만 아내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미안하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 당신의 진심을 알았어요. 부부관계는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깨졌습니다. 다섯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은 당신은 왜 맨날 그래? 입니다. 이것은 상대방을 일반화하고 고정시키는 말입니다. 한두 번의 실수나 습관을 그 사람의 전부인 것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육십다섯 살의 윤 씨는 아내가 약속 시간을 잊어버렸을 때 이 말을 했습니다. 아내는 최근 건망증이 심해졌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지만 본인도 걱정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이해하는 대신 비난했습니다. 당신은 왜 맨날 그래? 아내는 상처받았습니다. 자신도 어쩔 수 없는 노화 현상을 남편이 인격적 결함처럼 말하는 것이 억울했습니다. 여섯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은 내가 참고 사는 거야? 입니다. 육십세 살의 한 씨가 아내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이 말은 결혼 생활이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상대방 때문에 희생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한 씨의 아내는 그 말을 듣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나는? 나도 참고 사는 거 아니야? 결혼은 둘 다 노력하는 거잖아. 왜 당신만 참는 것처럼 말해? 그 말은 아내의 노력을 무시하는 것이고 결혼 생활 전체를 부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일곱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은 당신 친구들은 다 그런가 봐. 입니다. 이것은 상대방의 사회적 관계를 비하하는 말입니다. 배우자의 친구나 가족을 무시하는 것은 배우자 자신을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덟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은 너는 늙으면서 왜 그렇게 됐어? 입니다. 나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주름이 생기고 머리가 희어지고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배우자가 그것을 지적하면 큰 상처가 됩니다. 이 모든 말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배우자를 독립된 인격체가 아니라 자신의 소유물이나 도구로 보는 태도에서 나온 말들입니다. 중년 부부의 관계는 젊은 시절과 다릅니다. 함께한 세월이 길어진 만큼 서로에 대해 잘 알지만 그만큼 무뎌지기도 쉽습니다. 오래 살았으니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함부로 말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위험한 착각입니다. 오히려 오래 살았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합니다. 작은 상처들이 쌓이고 쌓여 큰 벽이 됩니다. 한순간의 말이 삼십 년 관계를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첫째, 상대방의 노고를 인정하십시오. 오늘도 집안일 하느라 고생했어요. 덕분에 편하게 살아요. 라고 말하십시오. 둘째, 비교하지 마십시오. 배우자는 누구와도 비교될 수 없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셋째, 경제적 기여만이 가치가 아님을 인정하십시오. 집안일, 육아, 정서적 지지 모두 소중한 기여입니다. 넷째, 화가 나더라도 상대방의 존재를 부정하는 말은 하지 마십시오. 당신과 결혼한 게 후회돼 같은 말은 절대 금물입니다. 다섯째, 일반화하지 마십시오. 한두 번의 실수로 상대방 전체를 판단하지 마십시오. 여섯째, 희생을 내세우지 마십시오. 결혼은 서로 노력하는 것입니다. 일곱째, 상대방의 가족과 친구를 존중하십시오. 그들은 배우자의 일부입니다. 여덟째, 나이 드는 것을 받아들이십시오. 함께 늙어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까? 내가 이 말을 들으면 기분이 어떨까? 잠깐만 멈춰서 생각하면 많은 실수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미 상처를 줬다면 진심으로 사과하십시오. 미안해. 내가 잘못 말했어. 당신을 존중하지 못한 것 같아. 앞으로는 조심할게. 라고 말하십시오. 형식적인 사과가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사과가 필요합니다. 중년의 결혼 생활은 새로운 단계입니다. 자녀가 독립하고 부부만 남았을 때 서로를 어떻게 대하느냐가 노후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말 한마디로 관계가 무너질 수도 있고 더 깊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결혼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배우자에게 함부로 말하지 마시고 존중하고 배려하는 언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함께한 세월이 아깝지 않으십니까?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보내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말을 조심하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따뜻한 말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